안녕하세요. 황학산 맨발 이상범입니다. 오늘은 여주 번도리에 있는 대지 주택을 소개하려 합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주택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주택은 이제 선배님 되시는 분의 주택인데, 대지는 백육십팔 평 정도, 건축 면적은 이십칠 평 정도, 가격은 이억 오천을 받으려고 합니다. 이억 오천. 그 전에는 더 높이 받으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한테 이제 얘기하기를 어, 이억 오천 받겠다 했습니다. 평당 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이제 어, 이 집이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 집이 이렇게 있고, 또 이 주택 외에도 이렇게 뭐 창고라든지 뭐 이렇게 님이 재주가 좋아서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많이 꾸며놨죠. 이거를 한번 어, 보-, 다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요 뒤에 요것은 아니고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있고, 이 주변에는 이제 전원주택단지를 꾸몄습니다. 근데 검 나대지도 있고, 이렇게 집, 집을 안 짓는 데도 있고, 집을 짓는 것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개발을 해서 어 이제 팔고 있는 저렇게 그 주변에 보면은 어 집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런 집들이 새로 이렇게 지어 있고, 이렇게 개발해서 이제 분양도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주변을 한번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변에 아주 깨끗한 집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요 위치는 조금 넓혀서 보면은 여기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음, 중부대로입니다. 중부대로. 이게 큰 도로예요. 조금 지나가면 어, 아이씨도 나오고 뭐 합니다. 능서, 능서 쪽이고, 여기에 이게 이렇게 보면 요거는 이제 여주로 가는 집입니다. 여기는 여주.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저기, 어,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 저기 저기입니다. 능입니다. 능. 능 쪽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능 쪽. 요거는 능이고, 요거는 이제 옛날에는 음, 뭐 군인 아파트, 옛날에는 이제 이거 미사일 때 그런 거 있었죠. 요 군인 아파트가 보입니다. 옛날, 지금은 뭐 이렇게 군인 아파트가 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런 것이 뭐 있고, 음, 쭉 요 능서 여기에 왕이 있습니다. 왕. 우리 이제 세종대왕님 갖고 왔습니다. 여기가 한번 보겠습니다. 세종대왕. 여기가 세종대왕 영릉로라 그러지. 영릉로. 영릉로. 여기가 세종대, 세종대왕 뭐 행사를 하고 있는 게 보이죠? 한글날 문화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한 세종대왕의 정문입니다. 이렇게 있고, 이 안쪽에 이제 건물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행사를 하고 있는 건데, 이제 여기 주차장, 주차장이 이렇게 있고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있고 또 효정, 여기를 보면 여기 효정대왕입니다. 효정대왕, 해조, 효정대왕, 이런 이제 효정대왕, 어, 효정대왕 정문입니다. 이렇게 조금 많이 공사하고 갖고 뭐 세계 유산 문화에 등재된 것입니다. 이렇게 여주는 가까운 곳에 이렇게 있습니다. 위치가 뭐 세종대왕, 이제 효종대왕 이렇게 가까이 있고, 이 여기도 가깝게는 이제 시내가 있습니다. 시내, 여주 시내, 여주 시내 여기 뭐 운동장도 보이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능, 효종대왕, 세종대왕을 가는 쪽입니다. 이 반대쪽으로 여주를 향해 가는 도로입니다. 이렇게 여기 여주를 향해 아파트들이 보이죠? 아파트들이 보입니다. 이렇게 된 지역입니다. 여주 그리고 어, 있습니다. 요 앞에 앞에 쪽에는 음, 이 여기에 위치해 있는데 요 앞쪽에는 어, 이제 공사도 하고 있고, 어, 이쪽에 이제 요, 요거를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 허물었습니다. 여기 텅텅 깎아서 놨습니다. 깎았습니다. 있는데 주유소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이렇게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이 이제 요 앞쪽 좀 더 나가서 보면은, 어, 교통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주변을 한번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봅니다. 이곳이 이제 가까운 곳에 이렇게 있습니다. 위치적으로는 좋습니다. 위치적으로는 좋고, 어, 여기가 이제 번돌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가보면은 이제 그 아시죠? 어, 서여주 아이씨입니다. 서여주 아이씨, 서여주 아이씨 출제 들어가는 곳, 음, 서여주, 어, 서여주 아이씨로 이제 들어가는, 여기 이제 여기가 서여주 아이씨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네. 이제 가까운, 그러니까 이 목적지로 향해 들어오는 출구가 되면 제일 가까운 출구가 아, 서여주 아이씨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내로 가고, 시내와 서여주 아이씨 중간쯤, 이제 중간쯤에서 여주로, 여주하고 가까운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적한 곳이 있고, 또 주변에 이제 세, 세종대왕과 효종대왕이 근처에 있으니까 관광지입니다. 대관. 여주 이 관광지를 크게 좀 부각을 시켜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주가 앞으로 비전을 갖고 할 곳은 이제 여기 아닌가. 이것을 어떻게 이 관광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유입할 수 있는, 유동인구를 늘릴 수 있는 하나의 씨앗이 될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가 장소가 된다면은 주변에 역, 여기서 효종대가 여, 뭐 강은 가깝죠. 어, 강은 가깝고 또 이제 이 강 건너면 바로 이제 저기 어, 이제 발달하고 있는 여주가 이제 법원이 여기 있습니다. 법원과 어, 요 이제 요 시청이 있고, 어, 중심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심지가 약간 떨어진 이제 보이죠. 어, 여러분께서 여기가 북성산입니다. 북성산. 이 북성산의 전기가 이렇게 쭉 타고 가서 세종대왕릉에 이제 영접이 된다. 세종대왕도 있고, 세종, 어, 이, 그래서 이제 오백 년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여주가 이제, 이제 부각이 될 수 있는, 어, 옛날에는 이제 강의 시대에서 이제 도로의 시대로 지나서 이제 다시 환경을 생각하는, 어, 강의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강의 이제 보호도 생기고 이, 이러면서 이제 환경을 생각해요. 이제는 발달도 중요하지만, 개발도 중요하고 발달도 중요하지만은 환경, 이제 그러면서 탄소 배출 뭐 얘기도 나오고, 앞으로 이제 경유나 경유차나 뭐 이런 차는 이제 없어지고 사라지고 수소차라든지 전기차라든지 이쪽으로 이제 움직여지는 환경의 시대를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 이, 이곳이 여주의 가장 좋은 가치가 아닌가. 그 어디에도 없는 여주만 있는 어, 가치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 땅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땅 주변에 아, 이 건물이 있습니다. 아, 가치는 앞으로 잠재적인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어, 땅, 어, 그렇고 이억 오천 받아달라고 합니다. 어, 음, 그래서 이를 한번 보시고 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 여주 아이씨, 서여주 아이씨 근처 시청에서 그 가운데쯤, 그리고 이 강 건너 어, 법원, 그곳에 이제 그 중심에 있는, 또 강 건너 법원은 어, 이렇게 뭐 보들이 있습니다. 여주보, 여주보 가까운 곳에 여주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주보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주보, 여주보 좋죠? 여주보가 이렇게 가까이 있고, 또 강천보는 좀 떨어져 있지만 강천보도 그다지 멀지는 않습니다. 강천보, 강천보도 있고, 이렇게 강을 중심으로 발달할 수밖에 없는 것이 여주입니다. 강이 가치가 어마어마한 것은 이 강, 여주라는 땅의 중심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강을 통하여 발달을 하고, 강을 통하여 역사를 만들고, 강을 통하여 인구가 늘어나고, 강을 통하여 뭐 이제 건물이 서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 이것의 약점이자 또한 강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또 이제 주변에 골프장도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여주란 땅은 비전의 땅이고 희망의 땅이고 소망의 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이제 요 이제 가지고 있는 주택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있습니다. 좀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만드는 걸 좋아합니다, 형님이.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 그 만드는 가치를 이제 좀 하시는데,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이억 오천 받아달라고 합니다. 한번 구경해 보시고 또 찾아도 보고 또 방문도 해주시고 또 해주십시오. 도전에 또 한번 여기 있는 손님도 한번 만나보시고 주변 사장도 들어오고 또 한 효종 또 세종 어, 주변에 있는 땅들도 구경해 보시고 하면서 발전시켜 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